감사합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이고. 네. 네? 안녕하세요. <laughs> 아니, 우리 앞열의 애기 몇 살이에요? 몇 살이에요? 19살? 몇 살? 15살. 아니, 남자 애기인데, 15살 애기 아닌가? 애기인데 이 노래를 되게 따라 부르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되게 감명 깊게 잘 봤어요. 고마워요, 따라 불러줘서. <laughs> 귀여워. 네? 아이, 우리 애기들 불러준 거 당연히 알죠. 아이, 당연히 알아요. 다 따라 불렀잖아요. 맞죠? 다 보여요, 다 보여. <laughs> 저 예쁘요, 감사해요. 다 따라 불러주신 거 알아요. <laughs> 다 알아요. 너무 감사해요. 또 이렇게 응원봉까지 준비해줘 우리 수방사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네, 너무 감사해요. 그리고 맨 뒤에 섹시 최수호, 최수호 상남자 너무 잘 보이거든요. 그거 무거운 거 저도 알아요. 이제 제가 아니까 좀 네, 팔 내리셔도 돼요. 너무 무거우니까. 감사해요. 또 이렇게 안 무겁다고요? 할 수 있다고요? <laughs> 감사합니다. 저는 말이죠. 지금 가수를 하기 전에 원래 뭐인지 아세요? 내가 뭐 했게요? 누가 판소리. 맞아요. 제가 판소리를 전공이에요. 지금도 전공이죠. 전공인데 뭘 잘해요? 나 아무것도 아직 안 했는데. <laughs> 아무것도 안 불렀는데. 전공인데 이제 기분도 좋은 게 제가 판소리 한 자락 불러드려도 될까요? 제가 이해 춘향아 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네 해주시면 돼요. 아시겠죠? 우리 포항 목청이 좋으니까 기대할게요. 이해 춘향아, 오늘같이 좋은 날 우리 한번 업고 놀아보자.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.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. 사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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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사랑이야. 사랑이로구나 내 사랑이야. 이리
내 사랑이로다. 엄마도 내 사랑아, 네가 무엇을 먹으려드냐. 둥글둥글 수박 웃봉지 떼뜨리고 강릉백청을 다르르르르 부어 씻는 발로 버리고 붉은 점 움푹 반간진수로 먹으려드냐. 저리 가거라 뒤태를 보자. 이리 오너라 앞태를 보자. 아짱아짱 걸어라 벗는 태를 보자. 빵꾸도 서란 입속을 보자. 엄마도 내 사랑아.